오.
호.
빨리 와!
갑니다!
이게.
우와. 사님, 여기 그거 된다, 그거.
Yes.
메아리 친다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맞아.
빨리 와, 빨리 와.
진짜?
응.
어, 막 멀리 있거나.
너 해봐.
와!
어? 안 들리는데?
아, 아프다.
뭐요? 야, 이것은 주상절리예요, 주상절리.
주상절리?
젤리.
하얀색 주상절리.
이쪽으로 오십시오.
주상 젤리. 맛있죠? 맛있죠?
주상절리?
먹는 거 아니에요?
주상 젤리.
먹는 거 아니라고요?
네.
주상전환합시오. 오,
이번에야말로 진짜 떨어지지 않겠어.
고구마 줄게.
진짜로.
감사합니다.
바나나?
풀
Yes.
먹어봐.
맞으면 독 걸릴 수도 있어.
맛있어 보인다. 비엔나 소세지인데?
껍질. 이거 껍질 주는데?
껍질 바닥에 놓으면 미끄러질 듯?
우와, 동굴 잡을 수 있네?
왔네.
어, 야!
냉.
가방이다.
저기까지
가방이다, 가방.
아무것도 없는데 가방이?
사장님 거기를 따라가요?
어머머. <laughs>
빨리 오셔도 돼요.
아, 가방이 뭐 생겼네. 좋네, 좋네.
일로 오세요.
그치?
아, 감사합니다.
나 그거 없어.
이거 밟으면 안 돼? 손.
있어, 있어. 오오오오오오, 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, 누구야? 어, 나 아픈데, 아픈데, 아픈데?
누구냐고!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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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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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일로 와, 일로 와, 린, 나와, 나와, 나와. 아, 나야?
<laughs>
<laughs>
허허, 허허.
괜찮아, 나아질 거야.
오케이.
시간이 좀 지나야 돼.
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어.
야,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먹기?
오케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는 할 수 있냐고.
어디 갔어?
아니, <laughs> 아니, 린 먹였는데 살아있는 거 보니까 먹어도 될 듯.
뭐야, 나 언제 먹었어?
<laughs>
내가 어떻게 먹어?
잡아줄게.
어? 너 언제 먹었지?
일단 올라가.
쉬고, 쉬고.
기다렸다, 기다렸다, 올라가, 지금.
왼쪽으로.
아니, 근데 여기 나무 위로 쭉 올라가면 위에 나무 있는 거 아니야, 저거?
그니까, 나무 있는 거 아니?
사망.
우리가 어떻게 올라온 건데?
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
이야,
자, E 눌러서 다시 합시다.
좋은 삶이었다. 아, 좋아.